안녕하세요. 힐링마입니다. 오늘은 시간적 여유도 있고 컨디션도 웬만큼 올라와 오랜만에 세 가지 소식들로 꾸며 영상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 추격자라는 기사 메인 제목부터가 범상치 않으며 위상을 아주 실감케 합니다. 임영웅님 멜론 주간 인기상 일 위, 오에스티도 차트도 천국 모두 천국보다 아름다운으로 멜론 주간 인기상 정상 등극했으며 팬심 음원 성적 합산 칠천오백이십구 점으로 일 위, 총 스물세 번째 인기상 수상 기록은 계속되며 우리 국민가수 임영웅님이 또 하나의 기록을 추가했습니다. 감미로운 신곡 오에스티 천국보다 아름다운으로 멜론 주간 인기상 일 위를 차지하며 팬심과 음원 차트를 모두 접수한 것입니다. 임영웅님은 멜론이 집계한 사월 사 주차 주간 인기상 투표에서 모 가수들을 제치고 압도적인 점수로 정상에 올랐습니다. 투표 점수 사천오백오십팔 점과 음원 차트 점수 이천구백칠십일 점을 합산해 칠천오백이십구 점을 기록했습니다. 천국보다 아름다운으로 멜론 주간 인기상 정상에 오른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힐공가족 영시님들도 열일 투표하셨으니 많이 많이 보람 차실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멜론 주간 인기상은 음원 성적과 팬 투표를 모두 반영해 수상자를 선정하는 제도이며 그렇기에 이번 일 위는 더욱 의미가 깊은 것이기에 더욱 뜻깊고 감동입니다. 임영웅님은 이번 수상으로 멜론 주간 인기상 스물세 번째 트로피를 품에 안게 됐습니다. 야호! 이천이십이 년 체외 수록곡 대전 일 위를 포함해 꾸준히 최정상을 지켜온 저력을 또 한 번 입증한 것입니다. 임영웅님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공개 직후부터 아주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부드럽고 촉촉한 감성, 섬세한 보컬은 이번에도 리너스들의 마음을 적셨는데요. 음원과 팬심 모두를 사로잡은 이번 수상은 임영웅 그가 왜 국민 가수로 불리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우리 영시 팬들과 함께 걷는 이 길, 오늘도 어제보다 조금 더 천국에 가까워졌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소식으로 국민가수 임영웅 팬앤스타 솔로 랭킹 백이십일 주 연속 일 위. 가수 임영웅님이 팬앤스타 솔로 랭킹 백이십일 주 연속 일 위에 오르며 인기를 빛냈습니다. 임영웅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 주차 팬앤스타 솔로 랭킹에서 이천구백칠십일만 칠천구백구십팔 표를 획득해 일 위를 기록했고 팬앤스타 솔로 랭킹 백이십일 주 연속 일 위에 오르며 대기록을 이어가는 킹스타의 면모입니다. 임영웅님의 든든한 지원군 영웅시대는 뜨거운 사랑과 응원으로 백이십일 주 연속 일 위를 만들어내며 일 위 행진을 이끌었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소식으로 임영웅 사월 스타 브랜드 평판 탑 투. 국민가수 임영웅이 사월 스타 브랜드 평판 탑 투에 오르며 인기를 빛냈습니다. 임영웅님은 사월 이십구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스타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오 년 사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이 위에 올랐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 구창환 소장은 임영웅 브랜드는 다양한 채널을 통해 소비자들과의 접점을 극대화하면서 이 위를 지켰다라고 브랜드를 분석했는데요. 그 기록은 자막으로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님 브랜드는 참여지수 백이십사만 오천오백삼십육, 미디어지수 이백삼십오만 팔백육십팔, 소통지수 이백이십육만 사백육십사, 커뮤니티 지수 이백십오만 팔천팔백이십삼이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칠백팔십사만 육천육백구십으로 분석됐으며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기록들로 지난 삼월 브랜드 평판지수 육백구십사만 사천팔백십구와 비교해보면 십이 점 구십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까지 측정한 스타 브랜드 빅데이터 이억 칠천사백팔십구만 이천사백이십삼 개를 소비자 행동 분석을 통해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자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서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만들어진 지표인 것입니다. 스타 브랜드 평판 분석은 스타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와의 관계, 긍부정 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스타 브랜드 평판 분석은 예능인, 가수, 트로트 가수, 드라마 배우, 영화 배우, 보이그룹, 걸그룹, 스포츠인을 대상으로 분석한 브랜드 평판 상위권에 있는 브랜드를 대상으로 빅데이터 평판 알고리즘을 통해 소비자와의 관계를 분석한 것입니다. 스타 브랜드 평판 지수 세부 지표에 가중치로 추천 지수가 포함됩니다. 힐링맘은 하나은행과 우리 가수님 광고 찍은 브랜드는 늘 아낌없이 사용 중입니다. 힐공 우리 별빛님들도 그러시겠고요. 천국보다 아름다운 오에스티 곡만큼이나 모든 날 모든 순간 찬란하게 빛날 임영웅 사랑하며 응원하며 우리 모두 다 함께 행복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힐링맘이었습니다. 건행.
보고 싶은 마음도 사랑하던 조금은 조용하게.